치아 몇 개죠? 나음 씨? 음.
어, 스물 몇 개로 알고 있는데요.
어, 사랑니 빼고 스물여덟 개입니다.
예, 예.
치아가 되게 많잖아요. 근데 보통 소수가 빠져서 이제 임플란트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럼 바로 그 옆에 치아들이 있잖아요.
그렇죠. 음, 주변 치아들이요.
예, 그 치아들이 되게 가까워 보입니다. 아, 심을 때도 그렇고.
음.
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잘못 심어지게 될 경우는 인접치를 손상을 주게 되는 일도 일어날 것 같은데, 조영규 원장님, 그런 경우에 대해서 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.
그쵸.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.
음.
예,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임플란트 인접치가 분명히 있습니다. 그 주변에 있는 치아에 너무 가까운 방향으로 식립을 한다든지 아니면 각도를 치축에 맞지 않게 옆에 있는 치아의 그 각도와 다른 각도로 식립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인접치아의 손상을 발생시킬 수 있게 됩니다. 지금 사진에서 보실 때 왼쪽에 있는, 왼쪽 끝에 있는 게 자연치인데 지금 임플란트 끝이 이제 그 자연치를 약간 건드리고 있는 모습인데요. 이렇게 될 경우에는 보통 한, 어, 치아가 시큰거린다든지 어, 아픈 증상들이 발생되게 되는데요.
어.
교과서적으로는 치아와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는 떨어지게 식립을 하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, 어, 구강 내에서 저희가 치아 뿌리를 보면서 식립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, 어, 현실적으로 그 일 점 오 밀리미터를 지켜가면서 식립하는 건 사실상 어려울 수도 있긴, 있긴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일 점 오 밀리미터를 간섭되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된다면, 어, 신경치료나 혹은, 어, 치아를 최악의 경우에는 이제 발거까지 고려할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